심형래는 국민 개그맨이자 영화감독으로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. 그러나 영구아트 폐업, 직원 임금 체불, 파산 신청까지 힘든 시기를 보내야 했습니다. 절망 끝에 섰던 그가 최근 놀라운 소식을 전해왔습니다.
제목이 이제 디워2인데 그 Mystery of the Dragon이에요.
영화 디워2 제작 준비에 들어간다는 겁니다.
메이저에서 제안이 와가지고 미국 작가들하고 지금 계속 이제 협의해가지고 지금 만들고 제일 좋은 감독으로도 선정해가지고 디월 또 제작도 들어가고.
음.
할리우드의 제작진들을 영화에 대거 참여시킨다는 야심찬 계획도 세웠습니다.
그 고지라 보시죠? 고지라하고 스파이더맨 그거 특수효과한 그 데이빗 에브너라고 그 친구가 이제 supervisor, 그 CG 감독하고.
네. 음. 음.
영화는 SF, 주연은 A급 스타가 물망에 올랐습니다.
처음에 이제 러시아하고 이제 미국하고 이제 우주 경쟁이 막 벌어졌을 때 이제 미국에서 알고 급하게 이제 아폴로 프로젝트에서 새턴 1호를 쏘죠. 쏘면서부터 이제 그 벌어지는 그런 상황이에요. 국내 배우도 지금 물망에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중국 배우 아무도 이제 동서양의 동양의 환타지니까.
자신과 관련된 사건에 대해서도 해명했습니다. 첫 번째는 직원 임금 체불,
제가 번 돈, 그러니까 어머니 집까지, 제가 살던 집까지 하다 모든 거 다 팔아서 봉급을 주다가 보니까는 아, 이건 아니다.
도박 혐의는 부인했습니다.
강원랜드 가서 도박을 했다.
네, 맞아요.
아, 돈이 있어야 무슨 강원랜드가, 저는 강원랜드 가면 아는 형들이 있거든요. 돈 꼬다가 봉급 주고, 돈 꼬다가 이자 맺고.
주점에서 미성년자와 찍은 사진은 큰 비난을 받았습니다.
제가 옛날에 그 나이트클럽 하는 운영을 했었어요, 옛날에. 근데 제가 데리고 있던 그 직원 하나가 이제 사장이 돼갖고 오픈했다고. 제가 갔어요. 갔더니 이제 팬들이 저를 보더니 막 사진 하나 찍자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.
네. 어.
그 중에서 미성년자가 하나 있었나 봐요. 그 자랑 삼아 팬이 그걸 갖다 SNS에 올렸나 봐요.
힘든 일들이 한꺼번에 생기자 생을 포기하고 싶었습니다.
중앙지검에서 연락 오죠. 남부지검 연락 오죠. 뉴스 터지죠. 노동청에서 고발 들어오죠. 경찰청 압수수색 들어오죠. 출국정지 당하지. 집에 막 경매딱지 붙지. 막 차압정지 들어오지. 이혼소송 들어가지. 막 이런 한꺼번에 이게 몰려오니까 아, 이래서 사람이 극단적인 생각을 하겠구나.
개그에 대한 꿈은 아직 접지 않았습니다.
어떤 분이 그래요. 엘리베이터 안에서요. 심형래 씨 좀 코미디 좀 나와달라고. 그때 우리가 했을 때 코미디가 참 너무 재밌었다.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마음이 저도 아프죠. 디워2 이 영화 마무리되고 어느 정도 안정되면 정말 이걸 돈을 떠나서 정말 많은 팬들을 위해서 심형래 코미디 쇼를 아예 하나 진짜 해보려고 해요.